많습니다. 특히 문화와 예술, 교육 인프라가 매우 적은 편입니다. 저도 여기서 학교를 다녔지만 많이 느끼고 있는 점입니다. 비영리 사단법인인 우리 포천행복공동체는 비록 돈은 되지 않지만 지역에서 꼭 필요한 문화와 교육 사업을 통해 포천 시민들의 욕구를 충족시켜드리고 행복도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 아시는 대로 비영리 사단법인이란 다른 일반 영리법인들과 달리 돈 되지는 않지만 지역에서 꼭 필요한 일을 하는 곳으로 저희 법인은 지난 2016년 경기도의 인가를 받아 설립되었습니다. 당시 설립될 때 한 80여 분 정도 발기인으로 참여를 하셨었는데 사실 그 회원분들을 전부 다 뭐라고 할까요? 재능기부 형태로 지금까지 특별히 생기는 게 없이 열심히 지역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현재는 창수면에 위치하고 있는 예전에 보장초등학교, 폐교된 보장초등학교를 리모델링한 포천시 공동체 지원센터의 운영을 위탁받은 수탁법인으로 우리 지역의 이제 공동체 관련 사업과 지역 발전을 위한 사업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지원센터를 통해서 우리 지역의 공동체를 조직하거나 교육하거나 컨설팅을 해서 사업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아마 이 센터를 통해서 도움을 받으신 분들도 꽤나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렇지만 저희 포천행복 공동체가 아직 포천의 지역 발전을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다라고 보기엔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가장 어려운 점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부 재능 기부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조직이 좀 아직 취약하고 돈이 없습니다. 그게 제일 어려운 점인데 뭐 이런 건 저희 조직만의 문제는 아니겠죠. 다른 모든 조직의 문제가 되겠죠. 하지만 저희가 이제 불가능해 보이는 전철도 포천 시민의 힘으로 유치했고 또 이런 의지만 있다면 포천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포천행복 공동체가 이런 긍정적인 포천 발전의 청사진을 위한 밑거름이 되어 여러분들과 함께 포천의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고 싶습니다. 이 행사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이 또한 저희 법인의 힘이 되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껏 시간 내서 특강 보러 왔더니 이사장이란 사람이 법인 홍보나 하고 도와달라고 손이나 벌리는 것 같아서 죄송스럽긴 한데요. 너무 비난하지 마시고 기왕 오신 거 저희 포천행복 공동체가 어떤 조직인가 알고 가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실 오늘 이 제 인사말이 끝나면 시장님하고 의장님 인사말이 준비가 돼 있었어요. 근데 이제 바쁘신 관계로 오늘 참석이 어렵다고 하셔서 제가 좀 준비한 것보다 오래 질질 끌면서 얘기하더라도 너무 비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실 요거 말고 제가 준비한 PT도 간단하게 하나 있는데 뭐 김미경 강사님이야 워낙 잘하시는 분이니까 재밌을 거잖아요. 저는 좀 다소 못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으로 이미 유명한 두 분의 강사님을 모시고 귀한 시간을 갖게 된 오늘의 뜻깊은 이 자리는 오로지 여러분 포천 시민을 위한 자리입니다. 많이 즐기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뭔가 남는 유익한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 물심양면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박영국 포천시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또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 내빈 여러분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끝으로 부족한 저희 법인이 준비한 이 조촐한 행사의 주인공으로서 이 자리를 찾아주신 모든 포천 시민 여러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내려가는 게 정상인데 말씀드린 대로 제가 PT를 간단하게 준비한 게 있어서 저희 그 법인에 대한 설명을 잠깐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공동체, 포천행복 공동체가 어떤 곳인가 준비한 PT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저 부분입니다. 비영리 사단법인이라는 것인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습니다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민법에는 법인을 두 종류로 나눠놨습니다. 재단법인, 사단법인으로 나뉘어져 있고, 재단법인은 모두가 다 비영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돈을 내서 만든 법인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고, 사단법인은 영리법인하고 비영리법인으로 나뉩니다. 영리법인은 흔히 여러분들이 보시는 주식회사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에 해당되고, 비영리 사단법인은 매우 독특한 형태의 이제 법인이라고 보셔야 되는데요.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를 하는데 돈이 안 된다면 자본주의적인 관점으로 볼 때 말이 안 되는 조직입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조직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공동체 지원센터에서 관련 강의를 할 때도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자, 우리 포천에 특히 이런 데가 많아요. 노인분들 한 30여 명만 모여서 하는 어떤 마을이 있다고 보자고요. 자, 그 마을에 노선버스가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왜요? 기사님, 제 땀이 보여요? 아, 비비크림 발랐는데. 그 노인 30분만 계신 지역에 노선버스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 못 들어갈까요? 기사님 월급을 못 주잖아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그분들은 버스를 못 타고 본인의 자가용이나 걸어 나오시거나 뭐 이래야 된다는 얘기인데 어렵다는 얘기죠. 자, 이런 경우에 그 지역에 버스를 넣을 수 있는 어떤 조직이 필요합니다. 복리를 위해서 비록 당장은 돈이 되지 않더라도 해야 되는 것. 그게 바로 비영리 사단법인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근데 비영리 사단법인이 아주 돈이 많아서 그런 일을 펑펑 쓰면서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죠. 비영리 사단법인도 다 한계를 가지고 있는 자연인들이 모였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외부에서 나오는 어떤 공모사업이나 국가에서 지원하는 것을 저희가 받아서 그 일이 가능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앉아 계시는 이 강의도 사실 김미경 강사님이나 김창욱 강사님이나 굉장히 부르기 힘들고 비싼 분들이거든요. 저희 법인이 조금 전에 돈 없다고 하소연해놓고 무슨 돈이 있어서 이런 분들을 불렀을까요? 자, 이게 다 국비의 지원을 받아서 포천 시민들의 문화사업을 위해서 쓰겠다라고 저희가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그 재원을 지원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영리 사단법인으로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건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우리 사단법인을 위해서 같이 회원이 되어 주십시오라고 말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우리 법인을 통해서 개인적인 주머니로 들어갈 만한 건 없지만 지역의 공통의 어떤 이익을 위한 것, 꼭 필요한 것은 이걸 통해서 얼마든지 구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출범한 지 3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 부족한 점은 많지만 우리 지역을 위한 중요한 어떤 사회적 자본의 역할을 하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저희의 그 약력을 소개해드리면, 저게 이제 모두 다 2016년 얘기입니다. 2016년에 한 80여 분 정도 포천 시민들이 모여서 우리 지역의 주요한 어떤 사회적 자본이 필요하다라는 인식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이제 그걸 위해서 포천시청의 이제 관련 팀하고도 많이 이야기를 했고요. 명칭을 결정을 했습니다. 10월 13일 날 지금 보장초등학교에 있는 공동체 지원센터에 모여서 명칭을 결정을 했고, 경기도에 이제 법인 설립 허가를 신청하게 되는데, 비영리 사단법인은 중앙정부의 인가사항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요건이 갖춰져서 서류를 낸다 하더라도 인가 안 해주면 그만이다, 그거예요. 우리 지역에는 저희 하나고, 제가 알기로는 경기 북부에 열 몇 개밖에 없어요. 경기 북부라는 얘기는 남양주부터 고양시까지 다 포함해서입니다. 의정부 위로는 아마 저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비영리 사단법인이라는 것은 굉장히 많은 인적 자원이 필요한 조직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인구가 최소한도 한 3, 40만 이상은 되어야 비영리 사단법인 설립이 가능한 겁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필요에 의해서 만들긴 했지만 굉장히 적은 인구의 도시라고 봐야 되거든요. 자, 이런 도시에서 비영리 사단법인을 운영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쨌든 이제 저희는 설립, 잠깐만 뒤로 다시 한번 돌려주시겠어요? 설립 인가를 받았고 이제 설립 등기를 마쳐서 2016년 12월에 이제 드디어 출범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만 2년이 좀 지났는데, 저희가 요 이제 설립 등기를 마치고 나서 그 다음에 2017년에 보장초등학교에 생긴 공동체 지원센터의 운영을 위탁을 받게 됩니다. 자, 이 공동체 지원센터도 지금 처음 출범한 곳이라 아직 여러 가지 열악하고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가장 어려운 것이 이제 거기도 인건비나 운영비가 부족하다는 것인데, 저희 법인의 이수인 당시 저와 공동 이사장님께서 센터의 비상임 명예직 센터장을 지금 3년 차째 하고 계세요. 자, 이분은 정말 아무것도 생기는 거 없는 자리에서 헌신적으로 노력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제가 참 늘 존경스럽고 애정어린 마음을 가지고 계신 있는 분인데 이 자리를 통해서 한번 인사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수인 센터장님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런 분이 저희 법인에 있다는 게 아주 중요한 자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꼭 이런 얘기 어디 가서 많이 드리는데 이렇게 헌신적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을수록 저희 법인이 점점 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다음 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주로 하는 게 뭔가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굉장히 추상적이죠. 근데 사실 이게 뭐냐면 요즘 추세가 공동체나 마을 만들기, 또 도시 재생 뭐 이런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자, 이 모든 것의 바탕에 뭐가 깔려 있냐면 그 지역의 주민이 얼마나 조직화됐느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앙정부에서 사업을 내려주거나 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때 예전처럼 관 위주로 하지 않아요. 절대. 민이 얼마나 참여하고 있는가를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은 중간 조직이 있어야 관과 민 사이에서 연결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좀 약간 추상적일 수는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협동조합을 만드시거나 동네에 있는 분들하고 몇 분이 이렇게 맘 맞는 분들이 조직을 하나 했다. 공동체를. 다 지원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정부에서는 그런 지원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공동체 지원센터는 지금 3년차째 위탁받아 운영하고 있고 회원 역량 강화 사업이라고 해서 저희 회원님들을 위한 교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회원분들이 생기는 게 없기 때문에 가르치는 걸로라도 많이 지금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법인의 역량이 강화되면 아마 회원을 위한 특별한 사업도 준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역 자원 확보 및 개발 사업 뭐 이런 것도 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 센터에 청년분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같이 공간을 할애해서 활동을 하고 계신데 포천에 없는 게 진짜 많지만 젊은 사람도 정말 없거든요. 그런 분들이 활동하는 거 보고 있으면 참 대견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근데 지원해 줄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법인 차원에서 좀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다음 장. 자, 이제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하는 일이 마을 만들기, 공동체 지원센터 운영, 지역복지법인 뭐 자체 사업도 있고 지역 자원 만들기, 사회적 경제 실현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사회적 경제 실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적 경제라고 하면 좀 어려운 개념일 수도 있지만 결국은 다 같이 잘 살자라는 의미를 가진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어떤 그 밑거름이 돼서 우리 지역의 주요한 어떤 자원 역할을 하고 싶다, 뭐 그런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행사 말고 올해 저희가 계획한 사업이 한 두세 개 더 있어요. 교육 사업도 하나 더 있고, 이제 자원조사라고 해서 우리 지역에 있는 그 자원들을 조사해서 또 영상으로 만드는 사업도 할 계획입니다. 자, 제가 이제 시간 많이 끌었는데 너무 오래 여기 서 있으면 다들 싫어하실 것 같아서 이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더 해야 돼요? 이제 뭐 노래를 할 거밖에 없는데 이제는.
<laughs> 자, 이상 제 얘기는 마치고 아마 강사님이 좀 일찍 오셨을 거예요. 준비되는 대로 신미경 강사님 모시고 즐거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좋은 말씀 해주신 이정식 이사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저도 좀 나와도 되나요? 네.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같이 처음에 시작했을 때부터 이 일을 했고요. 예, 저도 지금 자원봉사로서 지금 사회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이 더 인기가 더 좋을 줄 알았는데 오늘이 좀 지난 금요일보다는 조금 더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부족해도 그 환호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오늘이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앞에 앉으신 분들이 대체로 오늘 같이 다 사진 찍으실 분들이죠? 예, 사진 찍는데 선정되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 네. 오늘은 저도 좀 같이 좀 찍겠습니다. 지난번에 사진을 안 찍고 갔더니 집에서 혼나가지고, 그러려면은 봉사활동 하지 말라고, 예. 딴 데 가면 돈 받아갖고 오는데 왜 돈도 못 받아갖고 오고 봉사활동 하냐고. 그래서 혼났습니다. 그래서 집에 갔다가 안 맞고 온 게 사실 다행이긴 한데요. 네, 그렇다고 맞지는 않습니다. 네. 아마 이제 제가 왜 이러시는지는 알겠지만, 네. 이게 되게 지루한 이야기이고 좀 어려운 이야기일 수 있지만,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이제 저를 뵌 분들도 있고, 사실 아까 이제 이순희 센터장님, 이분 카톡 아이디가 한우물이에요. 얼마까지 내려가셨어요? 이분 그냥 저한테 제가 여기 좀 자주 가는데요. 지금 몇 메다 파셨어요? 100m 더 간 것 같은데 아직 못 가셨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정말 한우물 파셔가지고 꽤 많은, 네, 좀 성과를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런 행사를 하지만 저희 행사의 주된 목적은 공동체가 어떤 곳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몇 사람이 모여도 사실은 이제 다 공동체인데, 그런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 사회를 좀 더 발전시킬 수 있고, 아까 이제 사회적 경제 저희 제가 이제 좀 집에서 늦둥인데요. 사회적 경제 얘기했더니 뭐 공산당 아니냐고, 예. 뭐 저희 집에서는 하도 나이가 많아가지고 빨갱이 아니냐고 그러는데, 사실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사회적 경제라는 게 모두가 같이 잘 살기 위한 그런 건데, 좀 저희 집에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그거를 조금 예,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 공동체 사업을 통해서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저희가 이쪽은 수도권하고 그래도 가까워서 이런 공동체 사업들 진행들이 조금 늦긴 한데요. 지방으로 가면 사실 이런 사업을 할 경우에 상당히 많이 호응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거기는 그런 사업을 통해서, 공동체 사업을 통해서 하지 않으면 산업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사실 그런 일들을 좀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좀 인구가 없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수도권과 인접하다 보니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좀 공동체 지원센터가 지금 장수에 있어서 좀 멀기는 한데요. 그래도 예, 조금 네. 저 왜 때리는지 아시나요? 소리 한번 질러주실래요? 저 신고할 거예요. 제 엉덩이만 쥐고 가셔가지고. 자, 오늘 강사님 소개하겠습니다. 뭐 제가 너무 길게 말씀드려가지고 그래도 또 소개 안 하시면 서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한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강사님은 김미경 강사님입니다. 카리스마 속 따뜻함을 갖추신 분이죠. 300만 명 이상의 청중 앞에서 강연을 펼칠 정도로 엄청난 스타 강사로 활약 중이신 분입니다. 오늘은 부족한 서로를 데리고 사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강연해 주시겠습니다. 강사님 나오실 때 힘찬 박수와 함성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안 필요해요?
자, 보이시죠?
네.
네, 제가 말을 좀. 자, 그럼 힘찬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쪽에도 안녕하세요. 네. 아유, 잘 오셨어요. 추운데 어떻게 왔어요, 그래? <laughs> 그 애들은 없어요? 젊은 엄마도 많이 보이는데, 근데 애들이 집 줘갖고.